네, 안녕하세요. 배우 하연수입니다. 오늘 서든어택 팬미팅에 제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랑 함께 즐거운 시간 가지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들어와, 들어와.
안녕하세요.
감사한 의미에서 여러분 사랑한다고 한마디 해주시면 입에서 다 쓰러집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야, 내가 들어도 좋다. <laughs> 어떠셨어요, 녹음할 때? 살짝 보여주시는 게 어떨까? 캐릭터, 그쵸? 아, 그리고 또 별명이 꼬부기. 아, 꼬부기. 그 꼬부기 어떠세요?
그래도 피카츄보다 귀엽지 않나요?
<laughs>
원래부터 여신이었나요?
아, 복불복이 아니었군요.
누구야? 누구야?
정확하게 봤네요.
여자는 20대가 되고 나면 화장이라는 것이 또 그런 이름 불러주세요.
아,
같이 사진 찍어요.
그렇죠. 1단계. 그렇죠. 보시고 이분들이 맞추시는 거예요. 공개합니다. 정답 서든어택? 서든어택? 파란색? <laughs> 거봐. 거봐. 다 맞춘다니까. 좀, 예, 좀. 그리시지 않을까. 그러면 다 그렸어요. <laughs> 야, 너무 빨리 그리니까 저도 놀랐습니다, 지금. 흰색 저 끝에? 눈덩이 아니고요. 서든어택. 꼬부기! 꼬부기! 정답입니다. 조금만 그려주세요. 꼬부기도 그래도 티는 나게끔, 꼬부기인 줄 알게끔. 네. 마지막 작품. 멋진 작품이 탄생될 거라 믿습니다.
제가 직접 보기를 내도 될까요?
보기를 직접 내시겠답니다.
1번 빨간 머리띠를 하고 있는 하연수, 활짝 웃고 있고 빨간 머리의 하연수, 곰돌이 옷을 입고 있고 빨간 머리띠를 하고 있는 하연수.
정답입니다! 와우. 이제는 유저들이 직접 참여하는 시간인데요.
박수!
자, <laughs> 1등 하시면 꼬부기 가방이죠. 사인 담긴 꼬부기 가방. 아, 하연수 씨가 직접 1번 웃었습니다. 1번 들린다는 얘기예요. 땀을 좀 켜보시면 게임.
2번, 3번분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요. 1번 선수 웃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연수 씨의 사인이 담겨있는, 보이시죠? 등껍질 이렇게 잘 어울립니다. 하연수 씨의 꼬부기 가방. 누구랑 같이 왔어요? 친구랑 같이 왔어요. 아, 친구랑. 연수 누나 보니까 좋아요? <laughs> 연수 씨. 안 돼요, 안 돼요.
네, 네.
그리고 혹시 그 사이즈 남은 거 있으면 제가 추가로 조금 더 선물을
어떤 거요?
미스유 크림이라는.
와, 축하합니다. 와, 좋겠다. 박수 한 번 더 힘차게. 착한 사람이 잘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아, 너무 아쉽고 다 챙겨드리지 못해서 너무 진짜 정말 진심으로 죄송하고요.
네. 아.
그래도 즐거운 시간 되셨기를 정말 바랄게요.
네. 마지막으로 그러면 소원 들어드릴 테니까 어떤 포즈 취해주면 좋을까요? 뭐 원하시는 걸 마지막 선물로. 아, 하트 한번 제가 좀 떨어져줘야 여러분들이 예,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서든어택과 저 하연수 많이 사랑해주세요. 또 봬요. 감사합니다.